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입니다. 마태복음 5장 6절 한 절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의 배부를 것이미요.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오늘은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2022년 마지막 수요예배 설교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산상수훈에서 8가지 복에 관련되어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과 그다음에 애통하는 것, 그리고 온유한 것, 이 모든 것은 사실상 동일한 의미로 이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고 하늘을 소망하며 사는 자들의 모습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연장선, 하늘을 소유하는 사람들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허기지고 갈증을 느끼는 이 의, 이 의가 도대체 무엇인가? 우리가 의라고 하면 흔히 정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도대체 정의란 무엇일까요? 정의란. 마이클 샌델 교수가 우리나라에서 대히트를 쳤던 책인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책을 보시면 거기서 정의란 어떻게 딱 일률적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정의는 진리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때에 따라서 이 시대의 정의가 다른 시대에는 정의가 아닐 수도 있고 이 나라의 정의가 다른 나라의 정의가 아닐 수도 있는 것이죠. 시대와 따라 상황에 따라 변화되는 것이 어찌 보면 정의라는 것이고 그 정의를 이 시대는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사람들이 해석하고 있느냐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보편적으로 그 정의를 향한 인간들의 공통적인 갈증과 갈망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었던 거예요. 그의 저서에서 예를 든 한 내용이 기차가 달리는 그 선로에서 브레이크가 고장이 났습니다. 브레이크가 고장이 났는데 이제 선로가 두 개로 나뉘어지게 됐어요. 이쪽 선로로 가냐 이쪽 선로로 가냐의 문제인데 브레이크가 고장 났습니다. 이쪽 선로에는 한 사람이 있어요. 저쪽 선로에는 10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한쪽으로밖에 갈 수가 없어요. 그냥 뭐 가운데로 가니 뒤로 가니 이런 거 말고요. 두 선로 중에 한 곳으로밖에 없는데 한 사람을 죽일 것이냐 10사람을 죽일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질문을 할 때 이제 사람들은 결정을 해야 됩니다. 긴박한 순간이에요. 한 명을 죽일지 10명을 죽일지. 여러분은 누구를 죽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죽여야 돼요. 죽여야 되는데 한 명을 죽일 겁니까? 10명을 죽일 겁니까? 당연히 한 명을 죽이게 당연하죠. 근데 만약에 이제 이 선로에 가기 전에 이 기관사가 눈이 너무 좋아요. 눈이 너무 좋아서 봤는데 한 사람이 10대 아이예요. 근데 10명이 70대 이상의 노인분들이세요. 그럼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누구를 그때는 살려야 되는 거죠? 물론 이제 다가올 나의 미래를 생각하면 70대 분 10분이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긴 하겠지만 10대 아이를 살릴 수도 있는 거죠. 그냥 이 기관사도 눈이 너무 좋아. 그래서 다시 또 봤는데 한 사람 있고 10사람 있는 중에 한 사람을 가만히 보니까 아, 유재석 씨다. 혹은 이재용 회장이야. 그러면 누굴 살려야 됩니까? 손흥민 선수가 거기 있네? 그럼 누굴 살려야 돼요? 여기 딱 보니까 10명 다 모르는 사람들이야. 다 모르는 사람들이야. 선수 다 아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럼 누굴 살려야 됩니까? 혹은 내 가족이 그 한 명에 서 있어요. 10명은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럼 선택은 여러분 누굴 죽일 겁니까? 사람은 이렇게 바뀌어요. 상황에 따라서. 분명히 그 전에 당연히 한 명을 죽여야 됐거든요. 근데 한 명이 누구냐에 따라 그 가치가 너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결정이 딱 옳은 결정이다 라고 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도 함부로 당신은 틀렸어, 당신이 옳아 이렇게 정의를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했던 정의와 상대방이 생각했는 정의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정의다라고 이야기할 땐 우리는 우리가 정의가 아닌 것입니다. 말씀에서 도대체 정의가 무엇이라고 했느냐라는 거에 우리의 초점이 먼저 맞춰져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신명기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24절 25절인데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성경에서 정의를 하는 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다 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의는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이 성경에서 딱 요약해선 두 가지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근데 이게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이웃을 사랑하는 열매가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성경은 사랑하라 이거 하나입니다.
그런 정의를 모든 사람들이 실행해야 하는 것이지만 특별히 그 정의는 힘이 없는 사람이 힘이 있는 사람에게 하는 것보다도 힘을 가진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정의다라고 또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힘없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여러분 지금이야 뭐 노조도 있고 막 언론을 통해서 막 우리가 파업도 하고 막 여러 가지 그런 그 뭐랄까 힘이라는 게 단체에 생기긴 했지만 여러분 예전에는 힘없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정의롭게 합시다, 정의롭게 하세요 라고 아무리 외쳐도요, 힘이 있는 사람들이 무시하면요 영향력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야, 다 죽여. 그럼 그냥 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너희들 이게 정의야? 라고 하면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서론으로 10계명을 쭉 이야기하셨어요. 여러분 10계명을 가만히 보면은요, 힘이 가진 자들이 힘을 가지지 못한 자들에게 어떤 태도를 해야 되는지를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할 때에 난 노예예요. 근데 내 주인이 일해. 그러면 일해야 합니다. 안식일인데요? 할 수 없어요. 그럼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노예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선 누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냐면 주인의 명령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야, 너도 쉬고 너희 집의 모든 자녀들도 쉬고 종도 쉬고 가축도 쉬어야 돼. 반드시 쉬어야 돼. 힘 있는 사람들은 잘 들어야 돼 라고 이야기하고, 힘 있는 네가 힘이 없는 사람을 죽이면 안 돼. 힘 있는 네가 힘없는 여자를 힘으로 빼앗으면 안 돼. 힘 있는 네가 힘없는 자의 것을 가져가면 안 돼. 이렇게 힘을 가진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사람들을 배려해야 된다라는 걸 10가지 계명으로 딱 말씀을 해주시고, 그 다음으로 규례에 대해서 가장 먼저 말씀하셨을 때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요, 종에 관련된 법규를 이야기하십니다. 출애굽기 21장에 그게 나오기는 하는데요, 십계명 쭉 다 이야기하시고 제단에 올라갈 때는 어떻게 하냐 얘기한 다음에, 자, 가장 먼저는 종에 관한 규례를 얘기해요. 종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네요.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에서부터 하나님은 그 율법의 처음에 설명하고 시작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진짜 놀라운 거예요. 율법은 가진 자들이 가지지 못한 자들에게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말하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그렇다고 야, 난 가진 거 없으니까 그럼 받기만 하면 되겠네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분명히 나눌 수 있는 것이 있어요. 내가 갖고 있는 걸 나눠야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그 삶에서 하나님의 의를 반드시 드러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의의 실천의 시작은 내 안에 긍휼의 마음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구약 성경에선 인자함, 헤세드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을 시편 기자가 설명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89편 1절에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아멘. 여기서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으로 그 사랑하는 백성들을 성실하게 이끄는 분이시다라고 지금 시편 기자가 이해하고 있어요. 즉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시편 89편 1절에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웃에게 그 사랑을 보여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복 줬어요. 나 하나님 말미암아 잘 됐어요. 라는 걸 자랑하는 게 89편 1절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시네요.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네요. 저를 사랑하셨고 저를 구원하셨고 하나님 이제 내가 내 입으로 대대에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과 사랑과 의를 증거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의 시작이 89편 1절이에요. 이게 성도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아 그래 나 십자가에서 구원받았어. 난 낮에 땡이야. 이게 아니라 이젠 그 사랑을 실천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동시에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내주하시기 때문에요. 그걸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어요. 그거 아니면 성경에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거짓말하는 사람이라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그때그때마다 하지 않게 하나님께서는 율법이라는 제도를 딱 주셔가지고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요, 글자에만 집착을 하면 안 되고요. 그 율법을 주신 의미를 이해해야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회에서도 법률적 다툼이 일어나긴 하는데 요즘 가끔 보면은 좀 이해할 수 없는 판결들이 많이 나오기는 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법을 만들었던 취지에 대한 공감이 없기 때문에 그걸 글자 그대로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만 해석하니까 무슨 이런 판결이 나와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500원짜리 커피를 받아서 마신 사람은 감옥에 가고 몇십억을 받은 사람들은 풀려나고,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이게 글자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취지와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 그런 겁니다. 그런데 율법을 받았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제대로 실행하지 않는 거예요. 연약한 사람을 돌봐라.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줘라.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도와주는 척은 해요. 근데 그들의 내면이 어땠어요? 긍휼로 한 게 아니라니까요. 야, 나는 쟤네랑 수준이 틀려. 더러워. 야, 부정해. 가까이 오지 마. 이게 바리새인들의 모습이었어요. 말씀을 안다라고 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율법을 곡해해서 해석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율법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려주러 오셨고 율법을 완성시킨 거예요. 너희들 안식일에는 왜 일 안 해? 하나님이 일하지 말랬으니까 안 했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살리는 일까지 하지 말라고 하셨더냐라는 거예요. 너희들 구덩이에 빠졌을 때 양이나 염소도 니네가 끌어내는데 다친 사람을 왜 치료 못해? 이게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이 아니야? 아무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글자에 그냥 무서우니까 안식일은 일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안식일에 일하니까 고발합니다. 안식일에 일했다. 와, 저 사람 안식일에 일했어. 그러니까 사람 민중들은 하나님께서 치료한 거 아닙니까? 아니야. 사탄이야. 사탄이 시킨 거야. 다 글자에 그냥 목이 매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고요. 하나님의 진짜 사랑을 보이시기 위해 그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임을 당하심으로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를 완성하셨어요. 우리 또한 똑같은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 하나님 사랑 모르죠. 다 이기심으로 내 거 하나 더 뺏으려고 내가 더 많은 거 움켜쥐려고 사람들이 아등바등하면서 삽니다. 그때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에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십자가, 너에게 준 십자가를 지고 자신을 따라오라 라고 요구하신 것입니다. 교회는 이 정의를 실현하는 공동체예요. 세상에선 여러분, 이게 정의다? 아니다. 내가 정의다. 내가 정의야. 서로 그걸 막 싸우고 있어요. 그때 우리는 우리가 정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의를 알고 있는 사람으로 정의롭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 저 사람들 진짜 의로운 사람들이야 라는 소리를 교회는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가 그 의를 제대로 실천하고 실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많이 들어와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죠. 연약한 사람들을 다 빼가려고 하고, 우리는 그들과 치열하게 싸워가면서 그 의를 지키기 위해 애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 진짜 정의는 교회밖에 해줄 수가 없어요. 교회 밖에 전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다른 사회단체에서도요, 다른 사람들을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도 거기 뭐 밥 주는 데도 많고요, 돈 주는 데도 많고요, 필요한 거 막 채워주는 것도 많죠. 예? 그런데 진짜 의가 무엇인지를 알아 타인을 위하여 자신을 온전히 희생하는 곳은 진짜 교회밖에 없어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교회는 무너지면 안 돼요. 진짜 교회는.
그리고 저는 평강교회가 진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진짜 교회가. 교회는 하나님의 의를 지키고 그 의를 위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그 방향성 잊지 말고 가야 하는 거예요. 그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사람들이 있다라고 예수님을 말씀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고 그들이 하나님 나라 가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에 그 의를 전하며 사셔야 하는 거예요. 돈이 있는 사람이 돈을 없는 사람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겁니다. 그렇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만이 진짜 은혜를 나눠줄 수 있어요. 어찌 보면 우리는 이 세상의 기득권자입니다. 가진 사람들이에요. 우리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줄 수 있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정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른 이들의 것을 빼앗아 내가 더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나 다 자신의 것을 지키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공격하고 무너뜨리는 것, 그런 것을 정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교회는요, 마케팅을 이용하시든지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어떤 방법과 이걸 통해서 다른 사람을 끌어내리고 우리가 올라가고 이 노력과 역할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우시려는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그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어떤 고백합니까? 사자들이 누구랑 뛰어놀아요? 어린 양이랑 뛰어논대요. 왜요? 잡아먹으려고 뛰어놉니까? 갖고 놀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완전히 다른데요. 이 둘이 같이 어울리는 거예요. 아이가 독사랑 같이 놀아요. 장난친대요. 괜찮아요. 그게 우리가 바라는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스라엘 민요거든요. 사막이라는 노래가. 맨날 그렇게 고백하면서 왜 그게 잘 안 되는 걸까? 그게 무슨 말을 의미하겠습니까? 나에게 나랑 전혀 성질이 다른 이방인들과 나그네들과 내가 함께 그들의 마음을 공유하며 그들과 하나 되는 그것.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는 내가 하나를 더 받으려고 다른 사람의 걸 끌어내리고 그런 곳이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을 믿으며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바라는 그 의로운 나라는요, 가장 먼저 내 유익을 먼저 포기하며 사는 나라인 것입니다. 내가 기꺼이 희생하고 내가 기꺼이 나누며 내가 기꺼이 그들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얼마나 행복하냐면 서로가 서로를 섬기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헌신하고 우리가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좀 쉬어. 아니요, 제가 할게요. 좀 쉬세요. 서로서로 그렇게 아름다운 공간이 벌어지는 곳이 하나님 나라라면 여러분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지위가 나뉘어져 가지고 지옥의 모습이잖아요. 지위가 나눠져서 그 지위에 따라서 위에 사람은 밑에 사람 시켜도 되는 거예요. 마땅한 거예요. 그게 권리다라고 합니다. 누가 그 권리를 만들었습니까? 그게 법이에요.
그게 법이라는 거예요. 그런 법 없거든요. 자, 우리나라는 이제부터 유교 시스템으로 갑니다. 장유유서예요. 어른들의 말을 공경하셔야 됩니다. 끝났어요. 어른들이 법 만들었으니까 애들은 무조건 어른을 공경해야 돼요. 이게 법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이 우리를 섬긴다니까요. 그 나라 갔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발을 씻긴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니까 하나님이 고생했다, 이제 내가 먹을 거 차려주고 몸둘 바를 모르는 거예요. 가장 위에 계셔야 되는 그분이 가장 낮은 곳에 오셔가지고 나를 섬기고 나를 사랑하고 애쓰는 그 모습, 그 모습을 그대로 아니 나 또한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의라는 것은 나를 섭섭하게 하지 않는 것이 의가 아닙니다. 야, 저 사람 참 사람 됐네. 왜냐하면 나를 섭섭하지 않게 않으면 참 좋은 사람이야. 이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나의 유익을 포기하겠다라는 것이 의입니다. 내가 희생이 되더라도 하나님의 의만은 완성되기를 바랍니다. 그 의가 드러나기를 원하는 목마름과 허기짐, 이걸 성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권력자들 역사를 쭉 보고요, 독재자들의 말로를 가만히 보시면요, 여러분 행복한 사람이 한 분도 없어요. 끝까지 불안해하면서 죽어요. 왜 시진핑이라는 사람이 코로나 시절에 중국을 안 나갔을까요? 대외적으로 나가지를 않았어요. 대외적으로. 코로나 걸릴까봐 그런 거잖아요. 독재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보시면 권력으로 더 강하게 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으로 누군가를 찍어 누르려고 하고 막 이런 사람들 보면요, 왜 그러냐라고 할 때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무서워서. 강아지도 약간 이제 뭐 풍채가 있고 이렇게 탁 이렇게 싸움도 잘하는 강아지는요, 잘 짖지 않아요. 쓱 쳐다보고 그냥 가고 한 번만 웡 하고 말지. 여러분 보면 막 열심히 짖는 강아지들 보면요, 어떤 강아지냐면 조그만 애들이에요. 조그만 애들이 막 열심히 짖어요. 무서우니까 그런 거예요. 스스로가 더 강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 강한 것이지만 결국엔 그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평생 사는 거예요. 다른 사람 믿지 못하니까 기미할 사람 두고 있고, 그 기미할 사람도 믿지 못하니까 그 기미할 사람을 또 기미하는 사람을 또 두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게 이 세상의 모습이고 독재자들의 말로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백성들은 달라요. 하나님 백성에게 두려운 존재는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독살당할 수도 있죠. 네가 나를 그냥 싫어가지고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자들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요.
하나님 백성들은 그들이 강하다고 해서 강한 자들의 눈치를 보며 하나라도 내가 좀 더 잘 빌붙어서 뭐라도 얻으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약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이용해서 야, 네가 내 성공의 발판이 되어야 돼. 더 갈아내고 더 애쓰고 니네가 더해서 내가 너희를 통해서 더 많은 영광을 내가 누리고 그걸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돋보이게 할 거야. 이렇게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요. 도리어 그 연약한 사람들을 배려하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진짜 강한 거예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 어디 그럽니까? 제가 세상을 알면 알수록 여러분 진짜 이거 사기치는 사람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동차 고치러 갔는데 잘 모르니까 이거 해가지고 우리 교회 스타렉스가 갑자기 브레이크가 막 고장났다고 하고 막 이런 얘기하고 잘못하면 죽습니다. 죽나요? 좋아야 되나 싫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동차를 고쳐야 되나? 자동차 고치는데 막 한 약 70만 원 돈을 내라고 하고 야 이거 맞나? 다른 공업사 가니까 괜찮은데요? 다음에 오세요. 야 이거 어디를 믿어야 될지 모르는. 노량진 수산시장 가면 아유 막 이거 다 막 자연산이라 그러는데 뭐가 자연산인지 내가 구분을 할 수가 있어야지. 뭐 옛날에 용산 가면 여러분 막 제품 팔 때에 막 다 틀리고 중고차 사러 가면 여러분 안 그런가요? 그냥 보험 드는 거 뭐야 세상에 여러분 이게 세상의 모습 아니에요? 정말 정직하게 자기 일 가운데에 하나하나 하려는 사람들이 너무 드물잖아요. 그리고 그게 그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이게 세상을 사는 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자녀들을 어떻게 가르쳐요? 너 얕게 살아야 돼. 세상 사람들 속이고 살아야 돼. 왜? 내가 정직하게 살아보니까 나만 바보 되더라. 어? 너도 돈 벌면서 그렇게 성공하면서 살아야 돼. 이게 세상에서의 가르치는 양육이에요. 하나님 백성들은 그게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강한 분들이 되시길 바래요. 진짜 강한 분들이. 내가 힘을 가져서 내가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의야, 이렇게 하는 게 옳아 라고 그냥 자기 만족과 위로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의의 열매를 맺기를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1편에 하나님께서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말씀을 하실 때 세 가지 말씀하셨죠. 악인들을 멀리해, 그리고 오만한 사람들과 함께하지 말고 죄인들이랑 어울리지 마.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들과 함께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늘 기도할 땐 하나님, 내 분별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내 옆에 있는 이 진짜 착한 사람이 여러분 광명한 천사일 수도 있고요. 아니, 광명한 천사 아니죠. 위장된 천사일 수도 있고요. 너무 인격적이고 좋은 사람인데 그 마음 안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 많이 있어요.
여러분, 진짜 진리 안에 사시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년에도 여러분, 우리의 성숙함을 이제 하나님 앞에 보이려고 애써야 돼서 많은 이들에게 이 주의 선한 영향력을 보이시기를 바래요. 저도 그렇고요. 우리 평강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뿐만이 아니라 어디를 가든지, 야, 지금 여러분 교회가 얼마나 권위가 없어졌습니까? 교회가 이제 뭐 사라지다 못해, 야, 이제 전도하는데 지금 누구를 전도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이 됐어요. 지금 기존에 교회에 있던 다녔던 사람들이 다 교회 빠져나가니까 가나안 성도라고 하죠. 안 나가 성도. 거꾸로 하면 안 나가잖아요. 가나안 성도분들 다 연락해서 하면요, 이분들도 안 와요. 이분들이 안 오는데 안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셔야 됩니다. 물론 전하지만 정말 쉽지가 않아졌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 통해서 일하실 것이고 우리 통해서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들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제가 가만히 처음에 왔을 때부터 지금에 이르는 순간까지 이제 오며 가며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이제 세워주시는 것도 참 감격적인 것이고 한 분 한 분 보내주신 모든 것도 참 감격적인 것 같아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안에 이 의를 온전히 잘 붙들고 내년에는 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믿음으로 도약하게 되어지는 평강교회가 되기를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의가 무엇인지 모를 때에 이웃을 참되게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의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그 의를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우리 평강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형식적인 것에 너무 우리가 치우치며 형식에만 매달려서 살아가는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형식 안에 담긴 진의를 온전히 알아 그 사랑을 온전히 드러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평강교회에 있는 모든 분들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 그 말씀 안에서 참된 쉼과 평안을 누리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